오늘은 어, 조금 웃기고도 짠한 얘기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. 어, 오십 대 후반 남성분이 상담을 하러 오셨어요. 매니저님, 저 요즘 파스 붙이다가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한다고. <laughs> 그래서 제가 아니 파스를 붙이다가 <laughs> 왜 우세요? 그랬더니 이분 말씀을 들으니까 일리가 있더라고요. 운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팔도 막 체격이 좋으셨어요. 근데 혼자 이제 파스를 붙이려고 등에다 이렇게 딱 대면은 그 제자리 위치가 아니니까 뭐 거울 보고 옆으로도 붙이다가 또 훅 뒤로도 넘겼다가 결국은 중앙에 붙이고 싶은 위치가 아닌 중앙에 반을 딱 접혀서 파스가 붙였대요. 근데 이제 그걸 보고는 하도 어이도 없고 웃었다가 또 한참을 우셨다가 막 그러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 파스를 붙이다가 우셨어요? 그렇게 하고 여쭤봤더니 예전 같으면 아내가 여보 이리 와봐 그러면서 파스도 붙여주고 등허리도 한번 이렇게 때려주고 막 그런 일상이었던 게 생각이 나서 아 이제 다시 사랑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셔서 오시게 됐다고 하셨는데, 아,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오십 대니까 뭐 파스 붙일 일이 있잖아요. 그래서 공감이 되기도 하고 뭐 마냥 웃을 수도 없고 좀 눈물도 나고 저도 그랬어요. 근데 여러분, 그게 인생 별거 아니에요. 그쵸? 파스도 같이 붙여주고 마음도 좀 같이 도닥여주고 그런 분 찾으셔야 되잖아요. 제가 찾아드릴게요. 인생 이마 재혼 별거 없습니다. 마음 도닥여줄 사람, 파스도 붙여줄 사람, 그런 사람 찾아드릴게요. 용기 내세요.